지난해 지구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또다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세계 기상 기구는 이를 되돌리기 위해 인류가 대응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점점 바닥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박상남 기자가 보도합니다. 세계 기상 기구는 어제 발표한 자료에서 지난해 측정된 전 세계 이산화탄소 평균 농도는 405.5ppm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는 2016년에 기록된 최고치를 또다시 경신한 것으로, 이산화탄소 등 온실가스의 증가세는 여전히 요지부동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Again, today we come to you with the new 이 같은 이산화탄소 농도는 산업화 이전, 즉 1,750년 이전에 비해 46%나 치솟은 것입니다. 이산화탄소 다음으로 지구 온난화에 영향을 미치는 메탄은 산업화 이전보다 무려 257%나 증가했습니다. Usually the year after El Nino. 폐테리탈라스 세계기상기구 사무총장은 온실가스 감축 노력이 빠른 실 내에 성과를 거두지 못할 경우 지구는 기후 변화로 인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다음 달 폴란드 카토비치에서 열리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회의에서는 각국의 온실가스 감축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이 논의될 예정입니다. YTN 박상남입니다.